호흡계와 호흡의 과정. 먼저 호흡계란 폐와 기관, 기관지, 후두 등 호흡에 관여하는 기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런 폐에서는 혈액에 산소를 공급하고 이산화탄소를 제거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폐로 공기가 들어오고 나가는 현상은 가로막, 흉벽의 근육, 갈비사이근의 움직임에 의해 발생합니다. 왜냐하면 폐는 근육이 없어 스스로 움직일 수 없기 때문이죠. 인체의 모든 세포는 규칙적으로 산소를 필요로 합니다. 산소를 받지 못한 세포는 사멸하게 되고, 세포의 종류에 따라 산소 공급이 잠깐 멈추더라도 괜찮은 세포가 있는 반면 어떤 세포는 잠깐이라도 산소의 공급이 끊기면 심각한 세포 손상이 발생하며 가장 대표적인 기관이 뇌와 심장입니다. 이 부분은 다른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흡은 대부분 자동적으로 이뤄지지만 일부는 조절이 가능한 경우가 있습니다. 숨을 멈추려고 숨을 참거나 숨을 더 빠르게 혹은 크게 쉬고 싶을 때는 과호흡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피 속의 산소가 많아지거나 이산화탄소의 양이 바뀌면 몸이 바로 반응해서 숨을 쉬는 속도와 깊이를 조절하게 됩니다. 몸에 이산화탄소가 살짝 늘어나면 숨이 빨라지고 살짝 줄어들면 숨이 느려지게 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